예, 반갑습니다. 저는 이프로고요. 예, 오늘 어제에 이어서 아스메지카1 1 리뷰를 다시 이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오늘 같이 하실 분은 인사 좀 할게요.
안녕하세요. 뒤를 보십시오.
안녕.
전 정부살인을 맡고 있는 삽이라고 합니다.
오케이. 반가워. 자, 다음은?
안녕하세요. 바람처럼 사라지는 노티라고 합니다.
오케이, 알았어.
사라졌군.
어이? 어디 갔는데? 자살하러 갔니? 아니, 뭐야, 순간.
죽었어요.
<laughs> 지금 알렉이 못 들어와서 난리다, 지금.
저기 프로님, 제가 오늘은 마법 조합을 보여드릴게요.
자, 일단, 와봐. 그래. 마법조합부터 한번 보자. 아까부터 하려고 했던 거 한번. 이게 뭐야, 이거?
이 크리스탈을 요렇게 하면은 밝아져요. 그리고 일단 이걸 어떻게 됐고, 양피지를 요렇게 해줍니다. 그럼 이렇게 빛이 떠요.
양피지를 박으면 그렇게 된다고?
아니, 지금 누가 마법을 넣으셨는데? 다시 해야 돼. 이 마법은 실패야.
잠깐만.
아니, 뭐야?
지금 양피지 심었더니 위에 떴잖아.
네.
그 다음에.
하고, 뭐야? <laughs> 잠깐만요. 아니, 노틸님 뭐 하시는 거죠?
네? 왜요?
노틸님 때문에 TP가 됐잖아요.
저 그냥 이거밖에 안 넣었는데. 바보.
아니, 저 양피지 제가 꺼낼게요.
난 자살이나 해야겠다.
제가 이걸 잘 모르겠는데
아,
이렇게 하는 걸로 배웠어요. 이러면은
그러니까 설명을 해봐. 양피지를 놓고, 그 다음에 이게 위에 뜬 게 뭐야? 바로 위에 뜬 거는.
이게 이제 제가 쓴 마법, 는 마법인데 이 마법을 합성하면 치잖아요. 프로님이 저 멀리로 나가요. 근데 지금 마법 합성이 안 되네요. 이 마법 합성의 인재를 찾아야 돼요.
너 OP 좀 잠깐 풀어봐.
왜요?
어? 좀 맞아야 될 것 같아.
아,
야, 잘 모르면은, 딴 데 구석에 가서 테스트를 해보고 잘 되면 얘기를 해야 될 거 아니야. 지금 리뷰한다는데 지금 시청자분들이 지금 너 때문에 시간 버리고 있잖아.
오! 오! 신기한 마법이야.
꺼져 너. 자, 노티라,
아.
네.
너 지금 연구해온 거 보여줘봐.
잡초 제거기.
자, FML install you cannot 네가 설치한 FML이 잘못됐던, 그러니까 FML 설치가 안 돼 있대.
You do not have FML. 네가 FML install, you can connect to this server. 그러니까 네가 FML이 뭐냐면 Forge Mod Loader야. Forge Mod Loader가 설치가 돼 있지 않아서 그 서버에 접속할 수가 없대. 그러니까 네가 모드를 잘 깔질 않았단 얘기야. 오케이? 자,
이번에 일단은 이거 한번 써보시죠.
됐다.
잠깐만. 다시 줘봐, 다시 줘봐.
마법이여 합성이 되라. 뾰로롱.
자, 이건 이름이 뭐냐? 자, Vortex? Vortex. 뭐야? 아무것도 없는데?
네? 아, 그러니까 이게 주변에 있는 사람을 끌어오는 겁니다.
뭐 하는 건데? 아, 끌어오는, 이리 와.
제가 이렇게 가만히 있을게요. 그러면,
너 OP라서 안 되는 거 아니야?
아, 진짜 돼요. 잠시만요. 일단 몬스터를 한번 꺼내야겠네.
이리 와. 아니, 이거 돼지 같은 것도 못 끌어들여?
아, 이게 좀 가까이 있어야 돼요.
아, 가까이.
아, 이 플레이어를 주로 잠시만요. 아직 쓰지 말아보세요.
일단 저는 마법을 연구하고 있겠습니다.
한번 써보세요.
써보라고? 아, 누르고 있으면 끌어당기는구나.
네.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주변에 있는 적을 끌어당깁니다. 근데 좀 범위가 적어요.
아하하하하, 이거.
아, 움직일 수가 없어.
오케이. 다 이리 와, 다 이리 와. 용암에 빠뜨려주지. 나랑 같이 죽자. <laughs> 아니, 야, 야, 용암까지 가기가 힘들다, 근데. <laughs> 용암까지 가자.
아, <laughs> 잠시만요. 저도 들어갔어요.
아, 진짜?
예.
용암으로 빠져 죽자, 우리.
안 돼. 크리에이티브도 못 나가.
아, 크리에이티브도 다 땡겨?
네.
어. 자, 별 쓸데없는.
네, 맞는 자석이에요.
아, 야, 너도 그 땡기고 있냐, 너도?
네.
<laughs> 야, 같이 죽자, 씨.
<laughs>
<laughs> 야, 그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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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만. 아이. 어. 자, 그 다음에.
다음에 제가 전에 말했던 블럭을 위로 옮기는 마법과 아래로 옮기는 마법이에요. 일단 보여드릴게요.
음. 아, <laughs>
엘리베이터예요. 그리고 내려갈 수도 있어요.
어. 우와, 나 줘봐.
이런 식으로 여러 가지를 올릴 수 있죠.
어, 나 줘봐. 아,
화살표가 위에가 올리는 마법, 아래가 내리는 마법.
드디어 완성됐어요.
어, 오케이.
드디어 완성됐다.
샤샤샤샤샤샤샤샤샤.
아니, 드디어
다다다다다다다다다.
완성이 됐다는,
다다디다디다디다디. 다다디도다디다디다디.
드디어 완성이 됐다는,
나중에 얘기해, 나중에. 지금 리뷰하고 있잖아. 자, 다음에 또
힝, 나빠.
잠깐만. 안 돼.
내 마법을 완성했는데. 사람이 마법을 완성을 했는데.
어디 갔니? 얘 자살하러 갔니 또?
<laughs> 죽었어요.
아, 쓰레기.
네, 마법이 어디더라?
내가 대마법사가 될 몸인데.
아, 그 다음에
이거 뭐가 아이템 떨어뜨려야 되는데? 이거 R은 뭐냐?
Creeper.
아이, 크리팔이야?
그리고 저번에 그 순간이동 조그만 하는 거 보셨죠?
응, 했지.
네, 이거는 더 멀리 갑니다.
그래? 이름은 뭐냐? 자, 세븐 뭐냐? 랭기어 스트레이드? 스트리드?
네, 제가 마법을 합성하려는 마법이죠.
자, 우와. 아, 이 정도 오는구나.
네, 엄청나게 멀리 가요.
뿅. 꽤 많이 오네.
블링크의 2단계. 블링크 2단계. 한마디로.
야, 하늘로 하면 하늘로 쭉 날아갔다가 떨어지네? 바보구나.
네.
그러니까 자살하고 싶으면 그렇게 해도 되겠네.
<laughs>
근데 그게 안 좋은 게,
응.
저희가 만약에 램무 같은 걸 이걸로 하게 되면요.
응, 응.
갑바를 입잖아요.
응.
그게 제가 보니까 그 갑바가 낙댐을 안 입는 걸로 알고 있어요. 아닌가?
아.
어허.
야, 근데 이게 이 충전을 할 필요 없이 그냥 하면 금방 가네?
네.
오, 그건 좋다.
깻모여서 아니에요?
그런가?
깻모여서도 그렇고 그게 중급 마법이어서 중급 마법도 배워야 될 텐데.
오케이. 다음.
그 다음에,
아, 그거 에센스 필요해요. 에센스. 그거 에센스 없으면 안 써져요.
아, 그래.
네.
그거 다음.
에센스가
일단은,
아니야.
엔더.
어차피 OP여서 그냥 싸죠.
아, 그래요? 아니,
OP는 그냥 다 싸.
잠시만.
OP면 안 돼요. 한번 쏴보세요.
아, 되잖아.
세븐, 세븐.
봐봐.
써지네.
된다니까.
<laughs>
지금까지 쓰면서 놀고 있었는데 왜 이래.
이프로님.
어, 다음, 다음, 다음.
일단은, 일단 한번 풀어보세요. 게임 모드. 일단 한번.
게임 모드 풀라고? 잠깐만.
네.
아, 자, 풀었어.
일단은, 한 대, 두 대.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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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구.
다음에,
뭐하니?
피 찼나요? 아, 일단 이거 써보세요.
아니.
지금 피 얼마나 계세요?
나, 네 칸.
네.
다섯 칸, 다섯 칸 반.
아, 네, 한번 써보세요, 그거.
셀프 힐이야? 셀프 힐이네.
네. 네. 이제,
셀프 힐 두 칸씩 타네.
그리고 이거는, 이제 하트가 여러 개 있는 거 이제, 회복 속도를 높여줍니다. 이거는 체력 회복 차는 게.
어허. 예, 전진구님 반갑습니다. 뭐를 다시 얘기해. 아, 이거?
체력 리젠 속도를 높여줘요.
아, 재생 속도를 높여준다고?
네.
어허.
뿅. 아, 오케이.
다음에 두 번째는 마나 채우는 건데, 잠시만요.
응.
마나톤이 너무 높아가지고,
아, 내 이름 좀 확인해보자.
네.
Regeneration. 이거는 heal self. Heal self. 그 다음에, Heal us? Heal us는 뭐야? 다른 힐이라는 건데? 아, 다른 사람을 힐한다고?
네.
아하.
다음에,
Arcane Beam, Blazing Beam, Healing Beam.
그 다음에, 아, 이것도 다른 사람한테 재생 속도를 높여주는 거구나.
네.
어허, 오케이.
네, 빔 발사 갑니다.
다음에 또 이게 어디 있을 텐데.
음, 어, 그건 해본 거야.
따라라라라라라.
다음에,
이거였나?
뭐야? 아, 이거 졸트인데?
네.
우와.
이제 오른쪽을 꾹 누르고 계시면 이제 번개가 찌지직합니다.
어. 이렇게 뭐 데미지가 어떻게 들어가는데?
샤라라라라라라.
실질적인 데미지는 없고 그냥 간지만 나요.
맞아요.
뭐야?
샤라라라라라라.
그냥 간지용.
이게 응원용, 이거는. 응원용.
아, 뭐야? Channel Essence야?
응원.
Channel Essence? 야, 너 그러다가, 아파.
아파요? 그래요?
그러다가 잘못하면 킥 맞는다.
이번에 그리고 이거는 이제 그 방어, 그러니까 잠시 동안 그 마법 방어 같은 게 생깁니다.
그리퍼를 죽이는.
매직 쉴드.
네, 매직실.
아, 뿅. 오! 우와! 잠깐만.
보여주세요.
오, 오, 오.
못 봤어요.
일단 제가 이프로님 때리면 올칸씩 따르세요.
어, 못 봤어. 다시.
네.
아, 색감 반 다른데? 아, 풀렸어, 풀렸어.
네.
다시. 야, 왜 안 되냐?
아, 이게 쿨 타임이 있어요. 그 내구도처럼.
아, 젠장. 오,
내구도 지금 달았죠. 제가 새로 하나 드릴게요. 그걸로 쓰시면 돼요.
오핀데도.
내구도 꽉 차 있는 걸로.
자, 짜!
일단 뿌리고 몇 칸 다세요?
어, 두 칸 반.
이게 그 피해량 반 정도를 감소시켜줘요. 마법으로.
제 거는요, 어때요?
야, 야, 야. 나 없어졌어.
원래 다이아 칼이 한 5칸 정도를 받아야 되는데
어, 어.
힐, 힐,
2칸 반 다네요.
어, 셀프. 나 셀프에.
샤라랄라랄라라. 힐 빔.
아, 힐 빔이야, 그건?
네.
다음에
응원용, 응원용.
음.
반짝반짝.
이거는 이제 잠시 동안 야간 투시가 생깁니다.
어허. 자, 오, 그러네. 아, 근데 좀, 진짜 잠깐 동안이네.
네, 진짜 잠깐이에요.
요렇게 모닥불을 피울 수 있지, 나는.
아하.
모닥불.
그래.
또 어디더라. 그다음에
주변에 건물 찾는 거.
잠시만요. 일단은
아니, 이것은 dig?
소환, 그리고 이건 소환수 세트입니다. 골렘.
오호. 야.
다음에 얘는 스켈레톤. 그리고 얘는 뭔가 엔더맨처럼 생긴 지옥. 예.
불 데미지가 안 입잖아.
야, 죽이지 말라고 지금 찌찌 하는 거야.
그다음에 얘는 유령.
아, 그래요? 유형이 뭐예요?
오. 야, 얘, 무슨 마법 쓰나 보다?
힐빔?
네, 얘도 마법사예요.
힐빔? 아케인 그거. 그 타워 가디언, 타워 가디언.
자, 또, 다음. 얘는 뭐야?
타워 가디언. 타워 가디언.
얘 왜 갑자기 나오자마자 쓰러지냐?
타워 가디언, 타워 가디언.
타워 가디언이요? 어디더라?
그거 없어요, 스폰 아래.
그니까 얘는 뭐야?
저희가 찾아야 돼요, 타워를.
응? 그니까 얘는 뭐냐고, 얘.
걔도 소환수예요.
이름 모르고?
근데 저희 공격 안 해요.
네.
그냥 죽네?
시간, 시간, 시간.
네, 시간 제한이 있어요.
아,
노틸님, 저희 한번 내일 타워 찾아보죠.
네. 그래야죠. 다음에 또 템이 뭐 있지 또?
프로님 타워 뭔지 모르죠?
모르지.
그 마스터가 사는 타워가 있어요. 그쪽에는 마법이 많아요.
그래?
상급 마법 테이블도 있고.
이거 쓰시면 웅 소리가 나.
아, 이게
Kiss and Death.
어디 갔어? 자, Kiss and Death? 아, 나 소리를 좀 죽여가지고 좀 살려볼까?
힐빔 응원용.
그래, 뭐야, 아무것도 없어? 효과가 없는데?
잠시만요.
우웅거리지 않아요?
네, 우웅거려요.
누구한테 써야 되는 거야?
저한테 한번 써보세요. 그냥 아무런 효과가 없는 거예요.
뭐야? 왜 효과가 없어?
몰라요. 효과가 없어요, 그냥.
제가
이게 내가 봤을 때는, 야, 누가 나 때려봐. 그냥
네.
네, 가겠습니다.
주먹으로 때려봐. 됐지?
회복 안 됨.
그 자꾸 뭘 미스야, 자꾸?
<laughs>
아야, 누가 이렇게 던졌니?
메테오 점프.
Meteor 점프는 저번에 해봤어.
그리고 이거는 이제 바람의 힘으로 적을 공격하는 거죠.
아하.
프로님 메테오 점프 뭔지 알아요?
알아. 저번 리뷰, 저번, 했어.
어제 했어요?
뭐야, 이거는.
그래요?
Talons of the Wind? Talons of the Wind? 이렇게 하면 적을 날려버린다고?
아, 아니 어두워져요.
그냥 공격하는 거예요.
어?
저한테 한번 공격해 보세요. 그냥 공격하는 거예요.
아, 살짝 띄우네.
Meteor
아, 이건 어차피
네.
점프.
때려도 되잖아, 어차피. 오케이.
그냥 아주 약한 데미지로 적을 공격하는 겁니다. 원거리로.
하급 데미지인가? 아, 하급 마법이네, 그냥.
네.
요거 아시나?
야, 야, 이거 아이템도 위에 날려버린다?
용마법.
응, 뭐, 어떤 거 줘봐.
용마법.
뭔 소리냐?
아주 이상한 소리가 나요.
아, 그게 끝이야? 이상한 소리 나는 게?
네. 네.
뭐야? 뭐야, Dispel? Dispel? Dispel이 뭐야?
네. 이게
Dispel이면은,
자신한테 그, 이게 자신한테 그거 걸어주는 거예요. 디버프.
자기한테 디버프를 걸은 마법도 있어? Dispel이면은 자기의 그 안 좋은 버프를 벗기는 거 아니야?
네, dispel이 자기한테 버프 걸린 걸 해제하는 거예요.
디버프
안 좋은 거.
Dispel이 그지.
아닌가?
Dispel은 자기한테 안 좋은 버프를 푸는 마법으로 알고 있어, 나는. 그거는 원래, 기본적으로 다 그러잖아.
그것은 예를 들어서 그 메이플에도 있죠.
이게 뭔지 아십니까? 얼음 마법.
음, 음.
Dispel이라고.
얼음 마법.
그건 기본적으로, 그렇게 쓸 거야. 다음 또 뭐 있니?
얼음 마법. 얼음 마법.
그다음에
물을 얼음으로 바꾸는 마법. 물을 얼음으로 바꾸는 마법. 에이?
잠깐만, 아우, 잠깐만, 아우, 소리 좀 없애요.
물을 얼음으로 바꾸는 마법.
줘봐.
저요?
어, 보게 한번. 이거는, 뭐야?
얼음으로 바꿔요.
아치트 윈드? 응.
얼음으로 바꿔요.
얼어라. 안 오는데?
아예 다시 한번 뿌려봐요, 물.
얼어라.
얼죠?
아, 이게 뭐가 나가서 어는 게 아니라 그냥 맞는 순간 얼어버리는구나.
네.
근데 이게 물이 흐르고 있는 거는 잘 안 온다.
안 얼어요.
흐르고 있는 게 아니라 그 원래 그 중심에 있는 애가 얼기만 하고 나머지는 안 되는구나. 어우, 없어졌어. 야, 또 뭐가 있을까?
받아?
그리고 이거는 이제 얼음을 다시 물로 바꾸는 겁니다.
오,
한 세트죠.
파이어.
얼음을 클릭하시면 돼요.
아, 우와.
알았죠.
아야, 파이어. 나 너라.
그리고 여기 뒤에 보시죠.
어디?
이건 물을 소환하는 겁니다.
아, 물을 소환한다고? 야, 누가 내 거 아이템 뺏어갔니?
여기.
어디 가셨대? 저가 먹었어.
어, 뭐야, 이거는? 아쿠아? 아, 이거 물바가지네, 결국은.
네. 마법의 물바가지.
<laughs> 자, 또.
다음에
힐빔.
이겁니다.
이건 뭐야? 마나 뭐야? 드레인?
네, 그러니까 상대 mana를 뺏어오는 거예요.
아, 뭐 코딱지만한 게 날아가는데? 너의 마나를 내가 뺏겠다.
네. 아, 그 플레이어한테 될 거예요, 아마.
아, 얘도 마나 있을 거 아니야, 얘도. 얘도 마나 있을 거 아니야.
되려나?
하, 하, 아, 하,
저 한번 해보세요. 아, 이거 생각해보니까 이거 데미지가 없네요. 이거 데미지가 없고 이게 mana만 뺐을 거예요, 아마 상대 mana.
하. 내놔라.
피해주기. 이건 피하기.
마나 좀 줘라. 하,
피하기다.
하,
피하기. 난 엄청 잘 피하지.
하, 하,
엄청 잘 피하지.
하. 맞았는데?
못 맞추셔.
하, 맞았는데?
아, 안 맞았어.
<laughs> 자, 그건 아까 했어.
어디 계셔? 뭐야, 누구 들어오셨는데? 여기 누구야?
알렉이잖아, 알렉이.
아니, 스킨 있는 사람이 있어요.
어?
누구셔?
이프로님, 여기 이제
새로운 분 들어오셨다고요.
어.
이분.
다음 마법은 타임 마법이라고.
이분 누구야? 이분 누구야?
아니, 그거는 그 몹이야, 몹.
아, 그래요?
어.
<laughs>
여기 뒤로 와보시죠.
야, 누가 자꾸 뭘 땡기는 걸 써. 쓰지 마.
블랙홀 쓰지 마요.
자, 뭐,
이프로님, 여기 이게 그러니까 이게 뭐냐면 저 한번 봐보세요.
어,
일단은 이걸 먼저 당깁니다.
어,
당긴 다음에 움직여요, 그냥. 뭘 하든 간에 뭘 해요, 그냥 일단은.
어, 어. 했어.
네, 막 움직여 보세요.
어, 움직이고 있어, 지금.
그러면 이렇게 딱 텔포가 돼요. 딱 그 당겼을 그 시간으로.
땡겼을 대로?
네, 딱 시간이 뒤로 돌아가요.
에이?
혹시 쭉 당기셨어요?
미션. 어, 끝까지 쭉 해서 놓고. 근데 missing이 나오는데?
네, 그 다음에 막 네? 마나 얼마나 계세요? 이제 레벨, 마나 레벨.
아, mana가 없어서. 아, 나, OP를 해볼게.
네.
아까도 그게 mana가 없어서 못 썼나 보다. Death of Kids가.
오, 됐다.
아, 제가 다시 한번 드릴게요. 그 내구도 없을 거예요, 아마. 이걸로 하신 다음에 막 움직여 보세요. 몇 초 동안.
우선, 달리고, 달리고. 그럼 다시 백 한다고?
네, 그 전 시간으로. 그 당겼었던 시간으로.
됐다.
안 돌아가는 데나?
예? 왜 안 되지?
아, 나, 이래도 mana가 없어서 그런, 안 되는 거 아니야? 아닌데? 그런 거 없는데?
전 돼요.
잠시만요. 이프로님.
어.
다 줘보세요, 저한테. 시간 마법.
이걸로 한번 써보세요.
됐어. 썼어. 달려.
안 돌아오네.
아, 한 10초 정도 기다려야 돌아가거든요.
나 돌아가. 돌아왔다.
네.
어허. 그냥, 근데 다른 사람은 뒤로 가는 건 아니잖아. 자기만 뒤로 돌아가는 거잖아.
네, 자기는, 그러니까, 이게 아마 그것도 될 거예요. 그러니까 죽은, 이거 쓴 다음에 죽으면 다시 살아나서 이렇게 올 수도 있을 거예요, 아마.
아, 그래? 그러면은 이거 땡겨놓고 보스몹 같은 거하고 막 미친 듯이 싸워도 되겠네?
네, 제한 시간이 7초라서.
아, 그러니까. 문 앞에서 땡기고 가서 막 싸우고 또 죽으면 돌아와서 다시,
이프로님, 일단은 저 한번 죽여보시겠어요? 일단 당긴 다음에 제가. 당긴 다음에 저 한번 죽여보세요.
어딨어? 어디 갔니?
됐어요. 이제 잘 살아났어요.
아, 다시 살아났어?
네, 되네요.
다시 땡겨봐. 다시 땡겨봐.
잠시만요. 이거 새로 꺼내야 돼요.
응.
어디 보자. 시간 마법.
따란딴딴딴따란. 노틀님 위에 못 떴다.
잠시만요. 됐어요. 이제 죽여보세요.
아, 죽이기 전에 돌아온다.
타이머 안 있네요. 네. 그러니까 죽기 전에 그냥 써놓고 다시 살아나면 되는 거네요.
음. 그러니까 그렇게 가서 데미지 센 거 무기 들고 있으면 혹시 너 그 칼 좋은 거 들은 다음에 그거 땡기고 나서 킬 써볼래? <laughs> 그러면 어떻게 될까? 그럼 아이템을 떨어뜨리면서 다시 뒤로 돌아오면서 아이템이 두 개가 되지 않을까?
아이템이 안 떨굴 텐데. 일단 제가 한번 해볼게요.
아니, 뭐 가셔?
아니, 인벤 세이브가 아니면은 다 떨구지 않나?
잠시만요. 일단 다이아검을 들고, 그 다음에,
응. 야, 하지마 좀. 땡기고 킬해. 땡긴 다음에 킬 해버리라고.
네. 아, 뭐야, 왜 이래. 일단은 먼저 당깁니다. 그 다음에 킬을 합니다.
어,
어? 아이템 안 떨구네?
안 떨구네요. 버그 막아놨네.
근데 너 돌아오지도 않는데?
아, 그러니까, 이게 사람이 죽인 게 아니라, 킬로 해가지고, 그런 것 같아요.
아하. 너 어디 있냐?
저 여기 있어요.
어.
가고 있어요.
근데 왜 칼 이거 세 방이면 죽지 않아?
됐어요. 이제 죽여보세요.
아니, 나 힘 포션을 줘봐, 힘 포션을.
네.
한 방에 죽여버리게. 기분 나쁘게 생겼어. 너 왜 이래?
인투랑, 그냥, 아, 딱 그냥 한 방에 죽이는 방법이 있네요.
응.
어디냐. 날카로움, 여기 있다. 날카로움 5.
이거 빨고. 땡겨.
그다음에 당기고,
땡겨. 땡겼어?
네.
안 죽었어.
죽었어요.
아, 죽었어.
죽었다 다시 살아난 거예요. 제가 이프로님 여기 한번, 네. 네. 됐어요. 저 칼 한번 줘보세요.
어허.
다음에 시계.
야, 알레가 하지마.
당기셨어요?
아니, 나 아이템, 아, 있다, 여기 있다. 아, 땡겼어.
아, 깻모 안 푸셨네.
아, 나 OP다, OP야. 잠깐, 잠깐, 잠깐.
아, 다시 해야겠네.
야, 땡긴다. 땡겼어.
아예 그거 다시 당겨, 이거 새 걸로 다시 당겨야 돼요. 한번 당겼으면.
어. 야, 땡긴다.
네.
어, 뭐야?
뭐야.
Internal error server? 서버 에러? 그냥 튕겼나 보다. 어디 가니?
아, 다시 해야겠네. 네, 스폰으로 가신 줄 알고. 다시 당겨야겠네요. 여기. 다시 드릴게요.
다시.
겹쳤다.
자, 아이고야. 자, 땡긴다.
네.
땡겼어.
어?
그렇지. 근데 나 mana가 없어서 안 땡겨졌어. <laughs>
아, <laughs> 잠시만요.
아, 몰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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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몰라. 아까 해야 돼. 너 됐으니까 됐겠지 뭐.
네.
되겠지 뭐. 자, 또.
그럼 이제 보여줄 만한 건 다 보여줬어요.
아, 그래? 오케이. 나도 한번 좀 스펠 좀 뭐가 있는지 한번 볼까? 어, 전체적으로 한번 쓱 훑어봐야겠어. 그 어디를 보면 돼? 그냥 그 아스메지카 매직 스펠 그쪽을 보면 되는 거야?
네, 그러니까 크리에이티브 모드에 오른 맨 위에 두 번 1, 1-2, 아니 2-1, 2-2 있는데 그냥 2-2에 들어가서 스펠 종이처럼 생긴 들어가면 돼요.
음, 음, 음. 야, 되게 많네. 이거 거의 다 그냥 그러니까 웬만한 건 다 다뤄봤다는 거잖아.
네.
와, 진짜 엄청 많네. 자,
이렇게 많이 만드는 것도 신기하죠.
아, 힘들었겠다 진짜. 시간 되게 많이 투자했겠네.
자, 요즘에 형도 모드를 한번 만들어 볼까 하는 생각이 좀 들더라고. 내 시간이 될라나 모르겠다.
어떤 모드 만드시죠?
글쎄요? 그것까지는 아직 생각을 안 해봤어. 그러니까 모드를 그냥 한번 만들어 보고 싶다는 생각이 좀 들더라고. 자, 일단 한번 모여서 클로징 하자.
네.
클로징 하고 또 뭐 잡담할 거 있으면 그때 하고.
예를 들어서 다이아, 아니, 철 9개를 조합하면 다이아 1개가 나오는 그런 모드.
<laughs>
얼음도 녹이네요, 이거. 이게.
오, 그래?
레이저가.
오케이. 자, 오늘은 여기까지. 예, 전체적으로 한 번씩 다 다뤄봤는데요. 생각보다 스펠들이 너무 많아서 많이 헷갈리네요. 일단은 다음 시간에는 전체적으로 야생에서 직접 마법도 한번 만들어 보고, 예, 무슨 성도 있다고 해서요. 이제 보스지 그게?
네.
보스도 있다고 하니까 보스도 한번 만나서, 예, 싸움도 한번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할게요. 고맙습니다. 빠이빠이.
빠이빠이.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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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
레이저빔!
아자자자자. 아자자자자자자자. 근데 고기 먹을래? 자.